빠르게.
아니, 아까 보니까 애들이 엄청 보고 있던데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행사?
엄청 많던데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훌륭한 야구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고 학생들도 많이 저는 이제 내야수니까 내야수 쪽에 봐서 교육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뭐야,
키퍼?
학교도 같이 연습해요?
같이 연습하자. 코치님 폼 한번만 가르쳐주세요. 원포인트 레슨 한번 받아야겠네.
예.
세게 칠 것 같아.
영광입니다.
어.
영광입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네.
물기가 있으니까 글러브는 밑에 있어야 돼.
미리 준비, 미리, 미리, 미리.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애들한테 좋은 본보기가 돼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친구들이 백핸드를 하고 있는데 백핸드 할 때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
네.
네.
일단은 백핸드를 할 때 공이 오는데 잡으려 그러면 공이 빠르니까 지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약간 올리듯이.
이렇게.
예.
자, 밑에서 위로 코치님 얘기하는 거 들었지? 밑에서 위로.
오라이, 오라이.
아, 에라는 나만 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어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포핸드. 코치님 포핸드에서도 또 중요한 포인트.
비슷합니다. 맥락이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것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어디까지?
자.
포핸드.
이거 이따 오 해야지.
오.
포핸드.
아, 미안하다.
포인트. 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어이.
오. 지금 미션은 한 바퀴 돌아서 잡고 던지는 거예요.
네.
와, 진짜.
이거는 한 손으로 이렇게 해야 돼. 두 손으로 가면 안 되고. 글러브만. 이거다. 그렇지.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빠르게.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빨랐어.
여기서 급질문 하나 있습니다.
예.
허경민 선수랑 청소년 국가대표 때 누가 더 잘했어요?
아, 경민이 숏 봤어요. 제 라이트 봤어요, 라이트. 그때 멤버가 진짜 좋았거든요. 좋았죠. 그때 숏을 경민이가 보고, 3루를 정준현 선수가 보고, 세컨을 치용이가 보고, 퍼스트를 지한이가 보고.
이 다음에 그거 알려줄게.
그 당시에 엄청 셌어요.
저희 때 우승했었거든요. 그리고 레프트가 건우였고,
박건우였고
중견수가 정수빈이었고, 제가 라이트 봤어요.
타격은요?
제가 1번 쳤죠. 아, 그때 제가 야구하면서 솔직히 제일 즐겁게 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제일 또 잘 뭉치더라고요.
예, 저 재밌게 했죠. 재밌었어요, 진짜. 추억이죠, 야구하면서.
글러브 토스야, 글러브 토스.
글러브 토스, 글러브 토스.
자,
어유.
저 이런 애들은 이제 센스가 있는 거죠.
오.
바로바로 따라하는 애들을 보면 저희 학창 시절에도 정말 막 힘없고 진짜 좀 이뻤던 애들이 고등학교 이럴 때 커가지고 야구를 잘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왼쪽에서.
어이.
Go! Go!
빡코!
어이.
에이!
자, 이제 던지는 거. 오케이.
조심하세요. 상대방한테 던질 때는 위로 던지는 것보다 약간 사이드로 던져줘야 잡는 사람이 편하다는 거를 알고 던져주면 돼.
홍어 제대로.
저 아는 사람들도 좀 후배들 많더라고요. 저랑 친구. 저보다 나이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봐봐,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숙여야 돼, 밑으로 고개를.
한번 보여주세요.
예?
에이.
또 오늘 하나 배워가네요. 야, 프로 해야 돼.
저도 어린 꿈나무 시절이 있었는데 옛날 생각도 많이 나는 것 같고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네.
저 어렸을 때 좀 많이 생각나는 것 같고 즐겁게 좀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